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이모작 김용진입니다. 오늘 중년의 건강에서는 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감처럼 대한민국 전역에는 감이 붉게 산천초목을 물들이고 있다, 이렇게 말해도 될 만큼 감천지죠. 대한민국에서는 시월에서 십이월까지가 감이 제철인데요. 사실 대한민국만 아니라 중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주로 가, 아, 감이 잘 재배됩니다. 어, 감은 숙성 상태와 보존 상태에 따라서 단감이라고도 하고 홍시, 연시, 그리고 깎아서 말리면 곶감 등으로 이렇게 불려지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단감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단감은 맛이 매우 달고요. 어, 홍시나 곶감 등에 비해서 단단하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사실 이게 겨울철 제철 과일이기 때문에 단감의 효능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감은 몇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감에 함유된 비타민씨가 사과보다 열 배가 높다고 하죠. 이거 아신다면 여성분들은 사과를 안 드시고 감을 드실 겁니다. 비타민씨가 피부 영양에 아주 좋은 걸 공급하고 그래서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준다는 거 아시죠? 따라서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다. 그래서 겨울철에 자칫 건조해질 수 있는 피부를 이 감을, 지금 눈에 보이는 이 감을 따서 드시라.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동맥경화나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 고혈압 같은 거죠. 그런 분들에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감 속에는 어, 스코폴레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요. 이 스코폴레틴이라고 하는 것은 음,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다. 그리고 혈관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C라든지 비타민 K인데요. 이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 흐름을 개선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 그런 말을 합니다. 당연히 혈압이 안 좋은 사람은 올 겨울에 감을 드셔야 된다는 거. 세 번째는 지혈작용인데요. 여러분 감을 드시다 보면 좀 떫은 맛이 나죠. 그것은 바로 탄닌이라고 하는 성분 때문인데요. 탄닌 성분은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합니다. 그리고 피를 빨리 응고시켜주죠. 따라서 탄닌 성분이 있는 감을 드시면 어, 살균작용이나 또는 상처가 덧나는 것을 막아줄 뿐더러 지혈작용에도 효과가 있다. 와우. 아, 네 번째는 이 감이 말입니다. 음, 눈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비타민 A 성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A 성분은 눈의 피로라든지 시력 개선에 도움을 줘서 안구 건조증이나 백내장 같은 눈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죠.
와우! 다섯 번째로 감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비타민C, 이게 체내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외부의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에 저항할 수 있는 면역력을 up up 시켜준다. 와, 올 겨울에 감기 걸려서 쿨럭거리는 분들, 면역력이 약화됐다고 생각하신다면 무엇을 드신다? 감을 드신다. 여섯 번째는요, 숙취 해소에도 좋습니다. 과음을 해서 숙취를 고생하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은 이 단감 속에 함유된 탄닌 성분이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시킵니다. 그리고 어, 풍부하게 함유된 당질 성분, 성분 때문에 예, 가음으로 손상된 간을 회복하는 데 도와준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예, 굉장히 감은 좋습니다. 올겨울에 감 많이 드십시오. 하지만 모든 것에도 어, 부작용이 있다는 거. 단감에도 부작용이 있는데 부작용은 어, 탄닌 성분이 수분 흡수력이 높습니다. 따라서 감을 많이 드시면 장운동에 장애가 생겨서 변비가 온다. 우리 어릴 때는요, 홍시 많이 주워 먹고 아침에 대변이 안 나와서 항문이 찢어지는 아픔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거 손가락으로 파낸 사람들도 있습니다. 작대기로 파낸 사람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 과다한 탄닌 성분은 위산 분비에도 영향을 줘서 소화 장애를 일으킨다고 하죠. 지금 여러분 이 앞에 보이는 감 맛있다고 많이 드시지 말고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적정량 늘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인생이모작은 감의 효능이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굿바이.